크리스월드 위에 파티 열려있어. 수상택시 타고 가 벗어나자 이 도시의 틀. 너의 맘을 열어봐. 바람 맞는 이 순간 우린 이미 남이섬 가는 길 위에 서 있어. 수상택시 타고 하늘도 춤춰봐. 물 위를 달려가 자유가 다가와. 우리만의 비밀섬에 도착할 거야. 남이섬으로 가자. 하늘빛 내려온다.
자, 이제 야, 글램핑 수리 엄청나게 한 것 같아, 그지?
맞아요.
어, 지-, 진짜 엄청나게 한 거 맞아?
네, 저기 수리한 사람.
야, 이거 누-, 누가 이게 좀 과장되잖아. 하, 촬영을 할 건데 있는 그대로 해줘.
네.
제발 부탁이야.
네, 알겠습니다. 네.
어, 막 이, 이런 거 하지 마.
네, 알겠습니다.
그, 누-, 영상에서 보면 내가 좀 이상한 짓 하는 거 같잖아. 하지 말라고 좀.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아, 근데 원래 이래가지고. <laughs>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손님들한테 그렇게, 손님들한테. 손님들한테 이렇게 하고. 와, 이제 물 받는 거야?
네. 오늘 청소 다 끝났고요.
이야, 진짜 개고생했다.
아,
진짜 개고생했어.
장난 아닙니다.
내가 작년까진 몰랐어, 이 개고생하는 거를.
아, 이게 나온 다 쓰레기입니다. 청소하면서.
근데 왜 또 있어?
또 아까 날라가고.
예, 이게 바람 맞으니까 날아가는데 이건 다 어차피 건질 수 있고요. 수, 순조롭게.
오케이, 오케이.
우선 바닥 청소는 깨끗하게 해놨고요.
예.
만약에 이렇게 받고 나서 또 안 좋은 것 같으면은 다시 물 뺀 다음에 페인트로 해서 다시 보수 작업 할 거고요.
얘기 들었는데 요번에는 여과기를 조금 덜 돌린다면서.
방수포 바르면서. 네.
아예 그냥 물을 직수로 계속 돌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순환을.
예.
그러니까 왜 나 그 왜 좋다고 생각했냐면 이게 지하수잖아요.
예.
그러면 어쨌든 여기 들어가면 사람들이 계곡물에 들어가 있는 거랑 똑같잖아.
예, 그쵸.
그러니까 그거를 강제 여과하는 방식보다 그거 계속 순환한다.
순환이죠.
예.
그리고 저희가 더 신경 씀으로써 이제 청결이 유지가 되죠.
약도 덜 들어가고.
예, 약도 아예 안 들어가고.
약품도 덜 들어가고.
예, 완전히 그거는 좋은 거죠. 손님들한테는 좋지만 직원들한테 솔직히 힘듭니다.
그러니까.
네.
근데 왜 그걸 하려고 그래요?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해야지. 이제 손님들이 와서 즐기고 가야지 좋지 않겠습니까?
오케이. 일단은 이거 받는데 얼마나 걸려요?
내일 저녁까지는.
반, 예.
내일 저녁까지는? 오케이. 내일 저녁까지 받아보고, 근데 걱정이 게 받아놓으면 또 걱정이 사람들 들어가려고 할 거야, 지금.
그걸 이제 저희가 이제 여기를 이제 먼지가 들어가지 않게 비닐포로 해가지고 작업을 한 번 더 하려고 합니다. 먼지도 안 들어가고 손님들도 못 들어가게 이제 이거 바리게이트도 쳐놓고요.
오케이.
안전을 위해서.
하여튼 내일 물 다 담으면 한번 좀 보여주고, 나 걱정인 게 담는 건 좋은데 이렇게 이거 온, 맨날 해야 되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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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희가 신경 써야죠. 직원들이 부지런해지면 손님들이 편해지기 때문에 그 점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laughs> 신경 쓰여요.
<laughs> 잘하겠습니다.
아, 내가 진짜 수영장을 다시 하기 싫었던 게 이 페인트 내가 칠했잖아.
<laughs> 엄청 고생하셨을 것 같죠?
어, 보-, 보기만 해도 정신병 와 지금.
<laughs>
그러면 그렇게 하고,
네.
하, 글램핑이 보수를 해야 될 게, 글램핑 관련해서 얘기를 안 들었으면 좋겠거든, 난 개인적으로.
네.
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글램핑 보수는 외관이 이렇게 지금 시-, 세월이 지나서 좀 그럴 수 있는데 내부는 그래도 청결을 저희가 최대한 유지를 하려고 해서.
예. 외관은 사실 별로 그런데 내부는 어떻게 정리가 좀 됐어요?
네. 네, 외부는 지금도 오늘도 에이비 이렇게 예약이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 들어와서 최대한 네, 이 방이 들어온 방인데 들어가시면은
예. 어, 여기 지금 예약 들어온 거예요? 예. 예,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아,
들어오셨을 때 확실하게 이게 외부랑 다른 게 엄청
예. 아, 이거 왜 켜놔야 돼?
우선 손님 들어온 데서 이게 외풍이 돌까봐 이제 직원들이 지금 체크를 해서 켜놓은 겁니다. 일부러.
야, 이 정도면 너무 덥지 않아, 솔직히?
지금 들어왔을 때 저도 느-, 덥게 느껴지는데 이걸 켜놔서 더운 거지 또 끄면은 쌀쌀할 수 있, 있을까봐 손님들이 들어왔을 때 따뜻한 온기를 느낄 수 있도록 저희가 켜놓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니, 그건 좋은데, 전기세는 어떻게 해?
이제 여기 수납이 돼 있고요.
예.
냉장고는 밑에 배치가 돼 있고 그 다음 위에 커피포트기랑 헤어드라이기가 배치가 돼 있습니다.
예.
그리고 티비는 보시다시피 좌측에 다 정렬이 돼 있고, 네, 에어컨도 저기 보시면 에어컨도 있습니다.
야, 너무 편하다. 에어컨 있어야지. <laughs> 에어컨 있어야지.
그리고 이불도 여기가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옷장에 추가적으로 이불이 더 들어가 있고, 나오실 때 이제 한 번 더 거울 보시라고 이제 전신 거울로 배치가 돼 있고.
어. 오늘 뭐 촬영한다고 얘기했어?
아닙니다.
근데 뭐 이래?
<laughs> 아닙니다.
<laughs> 이상한데, 진짜?
아니, 아닙니다. 그리고 일로 가시면 이제 샤워장이랑 화장실이 따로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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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화장실 신발 구비 돼 있고요.
아니, 따로 있는 건 아는데,
네.
저거 좀 지우자고요.
네.
예, 지울 수 있죠.
네, 이건 저희가 다 조치 바로 하겠습니다.
진짜.
페인트 작업을 하든 해서
진짜로.
손님 오셨어요.
진짜?
네.
여기?
네.
아, 오케이. 그럼 우리 빨리 빠지고, 자, 요거는 어떻게든 정리해보자.
네, 이건 저희가 바로 조치하겠습니다.
이거 내가 손님이면 진짜 개지랄 할.
네. 네, 내일 오늘 해가지고 아니 뭐 덮어서 없애든지 아니면 새로 교체를 하든지 저희가 어떻게든 네.
오케이. 어, 이거 어떻게 하든지 없애. 없애고, 다른 것들은 양호한데, 일단 저것만 정리하면 될 것 같고, 이거 있잖아. 이거 지금 안 맞잖아요.
어떤 거 말씀하실까요?
이거.
네.
이것도 지금 목수 불러가지고 언제 정리해요.
네. 네.
평일날 손님 없을 때.
알겠습니다.
예, 거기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더워요. 지금 이게 손님들이 요 정도 옷은 입고 올 거 아니에요. 그리고 요것도, 이것도 정리, 아, 요거는 그거네.
네.
이거 조금 더러운 거 정리해주고.
네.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들어가셔도 돼요.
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손님 안 들어오시는 방 어디 있어요?
저희 B공부터는 안 들어와요.
그러면 오늘 지금
A, B, C, D.
뒤까지 다 돼 있어요?
네.
E부터는 손님.
야, 그, 그 미안한데 이것 좀 해야겠다.
주변 쓰레기 정리 싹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조건 화로는, 자, 영상 보시는 분 죄송한데 다른 분들도 편하게 이용을 하셔야 되니까 화로는 무조건 밑에 내려주세요.
네.
그게 맞겠지.
음.
음.
네, 맞습니다. 안전도 그렇고.
그렇죠. 지금 이제 그렇게 춥지가 않으니까 여기 솔직히 내려놓는 게 훨씬 보기가 좋아요.
네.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이용하실 때도. 자, 카메라 뒤쪽으로 가주세요. 그냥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여기 올라와서 하는 것보다 여기 바깥에서 하는 게 훨씬 더 viewing하기가 좋아요. 그죠?
네.
그리고 이거, 이건 줍자, 우리가.
네.
줍고. 다 정리된 거죠? 아, 아무 데나 들어가 봐도 돼요?
객실은 지금 다 정리됐습니다. 네.
정말?
네.
진심이야?
제가 확인을 다.
아, 근데 그, 진짜 우리 얘기된 거 없이 여기 한번 가봅시다, 그럼.
네.
자.
들어가시죠.
아, 이거 새로 사야 되나?
어, 다리가 근데 조금 안 좋은 애들이
다리가 좀 하자인데, 이거.
네.
몇 개 더 있어요, 얘네들. 저기, 저,
이게 유정이가 좀 알아봐서 이게 좀 아닌 것 같아. 처음에 박스 받았을 땐 좋았는데, 하, 그 이거 이렇게 들어와 있는 게 좋아? 솔, 솔직하게.
저는 글램핑장을 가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laughs>
아, 너한테 뭐 질문을 못 하겠다.
아, 근데 여름에는 너무 더울 것 같은데? 겨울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따뜻하니까.
아니, 이 테이블이 좋냐고.
미관상은 안 좋죠.
근데 실제적으로 쓰는 용도로는 좋잖아. 아니, 그, 그러면, 아, 지금 무슨 뭐만 물어보면 저는 안 해봐서, 저는 자퇴해서, 저는, 저는 뭘 안 해봐서.
네, 어떤 것 때문에 그러세요?
아니, 요거 괜찮냐고요.
이거 테이블 좋습니다. 튼튼하고 진짜로 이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근데 네, 우리 여기 친구는 미관상 안 좋을 것 같잖아.
아, 근데 미관상과 편하, 편리성을 따지라고 하면은, 예, 그쵸.
편리성이 낫지. 그러니까 솔직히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여기 쉬러 오는 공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솔직히 이걸 안 놨어. 처음에 미관상 안 좋은 것 때문에.
그래서 의자를 놨더니 다 부서져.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미관상 더 안 좋아져. 근데 최소한, 근데 이게 좋은 점은 깔기가 편해.
예, 맞아요.
일단 막 짐 이만큼 들고 오잖아. 근데 테이블을 요만한 거 놨단 말이야. 그러니까 사람 놀 데가 없어. 그리고 의자들이 불안해. 그래서 그냥 여기다 넣어 놓은 거야. 이게 많이 앉으면 여섯 명까지 앉을 수 있어요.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미관상 조금 그래도 아, 깔고 먹기 좋고 튼튼하고. 이걸 부식일 수는 없거든. 솔직한 얘기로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죄송한데 술 먹고 올라가. 그지?
예, 맞아요.
그걸 하지 말라고 해도 해. 그럼 차라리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게 나아, 내가 보기에는. 그죠? 다 안 해봅시다.
음, 네.
어.
예, 예. 여기는 좀 시원하실 겁니다. 우선 안 틀어놔서.
예, 그러니까 이 정도가 나은 것 같아.
<laughs> 네.
개인적으로 지금 이 정도 복장을 하고 올 건데 이 정도가 나은 것 같아.
네.
하, 여기는 보자. 그러면 다른 것들은 뭐 어차피 뭐 큰 문제 없잖아요.
예, 다 동일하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예, 그러니까 솔직한 얘기로 내가 손님 입장에서 하자 잡자라고 하면 이, 그러니까 요거 좀 정리하자고.
많이 잡을 수 있습니다, 솔직히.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건 좋은데 손님 입장에서 내가 들어가서 샤워를 해.
아, 네. 네.
이거 보기 안 좋을 것 같아. 물론 이 영상을 보고 안 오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들어와봐 카메라.
네.
이거 어떻게 정리할 수 있어요? 없으면 없다고 하고 그냥.
정리하겠습니다.
예, 해줘요.
네.
여기다가 뭔가를 하든지 아니면은 해서 샤워하는데 이거 보면은 좀 기분 안 좋을 것 같아.
네.
그거까지만 정리를 하고, 화장실은 뭐 그거 정리하면서 바닥 한 번만 좀 정리를 합시다. 여기.
네, 알겠습니다.
음. 그만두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이게 그만두면 잡어. 음.
<laughs>
그러니까 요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다 좀 밑에다 뭘 공구든가 아니면 이걸 새로 만들든가, 지금 이게 규격이 안 맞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있는 건 좋은데 그런 것들 하고, 하, 그래요. 거기까지만 정리를 좀 해보면 좋겠네요. 이렇게 지금 정리 다 한 거예요?
지금 웬만하게 점검만 해놨지 완전히 세팅이 다 이루어졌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언제, 언제 세팅이 다 이루어질 것 같아요?
어, 길게 잡으면 이번 달 아니고 만약에 짧게 잡으시라면 이번 주 안으로 예, 잡아드려요.
이번 주 안으로? 가능하면 힘든 건 아닌데 이번 주 안까지 좀 정리를 해보자고. 자, 그래서 체크인 할 때, 자, 이제 내려요. 화로는 무조건 이쪽으로 내리는 걸로. 그게 맞겠죠?
바닥에 예, 맞습니다.
네. 화로는 무조건 내리는 걸로 하고, 오페라는 보수를 했나요?
오페라는 그 천막 같은 것들은 다
차라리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요, 이것도
이제 이거는 이제 또 수레라가 저기 있어요. 보시면 저거를 끌고 다니면서 작업.
끌고 다니면서 하는데 내 개인적으로는 나중에 이거 정, 정리 좀 되잖아요.
네.
여기다 이거 좀 만들어 주세요, 차라리.
아, 버리라고?
어, 아, 그러니까 그렇지.
손님들이?
한 번에 정리할 수 있게끔 이렇게 지금 방염천을 까는 게 아니라 박스를.
네. 네.
그럼 치우기도 좀 편하고 손님들도 여기서 해야 되는 거를 알게 되고, 그게 낫지 않겠어요?
네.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위험해. 이게 뜨거운데 내 손님들이 그 들고 옮기고 이러면 좀 위험하니까. 오페라는 정리가 좀 됐어요?
오페라도 확인을 가서 같이 가서 해보셔야 되는데, 우선 천막 같은 거는 지금 앞에 보시면은 바로 이게 설치가 안 돼 있었습니다. 이번에 다 보수를, 예.
아, 맞네, 맞네. 오, 오, 깔끔해, 깔끔해.
이번에, 예, 다 보수를 했습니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했어?
어떻게 사다리 타고 해가지고 열심히 해서, 네.
그리고 미안한데 이것도 좀 정리를 해놓고, 예?
하수구야?
혹시라도, 아, 자빠지면, 손님 넘어지면.
네.
여기는 손 못 봤죠?
예, 이 카라반은,
카라반은 여기서 안 잡았죠?
예.
한번 잡아요. 잡아야 불편함을 잡을 수가 있어.
근데 카라반은 이게, 이게 전혀 불편함이 없어 보이는데, 너무 좋아 보이는데?
그게 하자라고요. 아, 그러니까 그냥 보기엔 다 좋아 보여.
예.
자, 들어가 봐요.
네.
<laughs> 근데
네. 오.
불 켜봐, 여기.
불 켜져 있는 거 아닙니까?
안 켜져 있어. 불 켜봐.
어떻게 켜는지 몰랐네.
그러니까 안 잡았으니까 모른다니까.
예.
그러니까 잡아야지 알아요.
예.
그러니까 한번 같이 잡아.
네, 알겠습니다.
자면서 어, 여기서 불편한 게 뭔지, 그 다음에 잡아야지. 여기 화장실, 야, 이거, 이거, 이거 어떡하냐. 아, 이거는, 음, 이거는, 이거는 닦으면 되겠네.
물 떼어가지고 바로 지워집니다. 네. 걸려서 하면 되고.
그러니까 이거 카라반 다 보고, 이런 건 지금 닦이잖아요.
네. 네.
이런 거 있으면 안 돼요. 있으면 안 되고, 화장실 요 도기도 이게 조금 달라.
알겠습니다. 네.
일반 방식이랑 조금 다르니까. 이거 내리는 거 어디 있어? 화장실. 모르지.
진짜 이용을 안 해서.
그러니까 자, 그러니까 나중에 바빠지면 못하니까 한가할 때 하루 잡아요.
네.
하루 자보고 이
알겠습니다. 이게 어떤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이용을 해보고, 음. 여기서 지금 여기 봐봐, 봐봐. 이런 것들도 왜 내려가 있는지 또 확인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도 있잖아요.
음.
지금
네.
물이 왜 안 나오는지, 어, 물 나오게 해서 이런 것들도 좀 다 닦고 이용해보고, 인버터도 문제 없는지 확인을 해보고,
지금 물 막아놨습니다. 네.
이런 것들도 정리 다 하고.
네.
이 냉장고 이 기능 있는 거 알아?
어떤 거? 우와!
재밌지?
우와, 이거 어떤 겁니까?
이게 카라, 카라반 냉장고야. 자, 냉장고에서 조금 냄새 나거든?
네.
이것도 정리를 좀 하자고. 탈취제 같은 거 넣어놓고, 그러니까 여러, 이거 완, 완전히 손님 없을 때 한번 말려버려.
아, 알겠습니다. 아, 환기를.
문 다 열어놓고, 그 군대에 있을 때 해병대 나왔잖아.
예. 예.
이런 거 하, 이거 뭐야?
아,
아우, 이거 냄새야.
맞네.
어우, 얼, 얼른 빼서 갖다 버리고, 손님 왔다 가시면 이렇게 한 번씩 딱 봐야 되는데, 지금 버려, 그거.
네. 네.
음. 그리고 냉장고 문 열어놔요.
네.
예. 그러니까 손님이 없더라도 한 번씩 들여다보면 하자가 나와요.
네.
예, 앞에서 드시면 되세요. 됐지?
네.
그러니까 잡을 거예요, 안 잡을 거예요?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잡아야지, 이쪽, 한번 잡아야지 문제점을 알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 냄새 나잖아.
예.
예. 하고 냄새 다 빼고, 아까 화장실 이런 데 좀 정리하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쉽게 할 수 있는 거니까 매일매일 좀 하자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놨잖아요.
네.
그러니까 문 한번 열어봐요.
네.
문이 훨씬 낫잖아.
네.
문이 훨씬, 야, 이것도 없애자고. 이거 씨, 공사하면서 남은 거네.
네, 맞습니다.
이것도 좀 없애고, 어, 일단은 스위트 A동이세요. 스위트 A, A동 한번 가봐요.
네.
예, 지금 저희, 예. D, 아, 저희가 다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사장님. A, B, C, D동 스위트 불 켜진 거 다 점검해 드리고 더 필요한 거 있는지 좀 여쭤봐요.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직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자, 이제 더 이상 촬영은 힘들 것 같아요. 지금 전화가, 예약 전화가 너무 많이 <laughs> 오기 때문에 저희가 예약 지금 응대도 해드려야 될 것 같고, 지금 손님 오신 분들 정리도 해야 되고, 이렇게 준, 이렇게 준비를 저희가 뭐라고 쓰냐, 비비큐 패키지 워터파크만 비용이, 어, 요거 촬영 끝나고 답변해드리고, 자, 워터파크 문의가 지금 너무 많아요. 빠진 문의가 너무 많아요. 사월 달에는 너무 추우세요. 그래서 오월 달부터 저희가 오픈을 할 거고, 지금 글램핑은 이렇게 지금 죽을 힘을 다해서 개보수를 다 하고 있고, 수영장은 오픈을 할 건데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냥 보시기만 하세요. 예쁘게 만들어 놓을 거고, 계곡물로 채워 놓을 거고, 자연순환 할 거니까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어쨌든 평일 오만 원 행사는 사월까지는 무조건 진행, 오월까지 돼 있지.
어디 가셨지? 어, 됐다. 안녕하세요.
오월까지도 할게.
어떤 것 때문에 그러세요?
오월까지도 그냥 진행할 테니까, 어, 평일에 놀러 오시죠. 평일에 놀러 오시죠. 저기도 지금, 어, 그렇게 이용하고 계시고, 어, 그렇게 좋습니다. 지금 땀이 날 정도로 날이 덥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비비큐도 하시고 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